자, 이번에는 미미야 튀김을 해줄게. 튀김. 튀김. 치킨 알지? 치킨 같이. 우리 미미 물고기 좋아하지?
네.
물고기 좋아하지. 요게 멸치야. 요게 멸치라는 거야.
미미야, 몽골말로 맛있다가 먹어.
우리 미미가 좋아하는 게 물고기, 물고기.
맛있다.
안 돼.
알았어.
아니, 아니. 주식. 요 남해 은빛 멸치 이거 국산입니다. 국산이고 이게 동결, 그러니까 냉동시키는 그 과학으로 냉동을 시키기 때문에 해동을 했을 때에 이게, 아우, 난 아까 보고 내가 깜짝 놀랐던 게 아니 그런 거는 얘기할 거 없고, 그 뭐 줘봐 뭐라 써놨더라.
카스.
아, 잘 안 보인다. 뭐라고요?
카스라고.
예.
자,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는 카스 공법으로.
카트 공법.
카스, 카스.
카트.
카스.
맥주 카스처럼.
막 카스고 카트고 그거 국민들은 모른다.
카스.
모른다.
예.
그 하여튼 과학으로.
전국에 하나밖에 없답니다. 예, 과학으로. <laughs> 선생님 말씀하셨다.
과학으로 그러니까 진화된 과학 공법으로 이걸 생멸치를 갖다가 냉동하기 때문에 야들이 해동시켰을 때 그렇지, 그대로는 알겠지만 99% 살아있겠지.
네네. 원물 그대로. 원물 그대로.
난 아까 보고 놀랬다 이게. 진짜 아까 놀랬어. 근데 이제 이 소비자들이 이걸 사가지고 내가 얘기한 대로 그대로 알면은 나를 욕해도 괜찮습니다.
튀김을 좀 많이. 예.
나는 방금 눈으로 봤거든.
예. 미미 이거 혹시 맛있다. 난 튀김이 제일 맛있다.
미미야, 이건 이제 이 기름이거든. 식용유, 기름. 해봐.
기름, 식용유,
식용유. 기름이 아니고 기름.
기름, 기름, 거림,
기름. 거림. 기름이 아니고 거림.
거림.
오케이. 요거는 어떻게 여기에 물이 들어가면은 폭발해버려. 펑 터져. 그래서 물하고 기름은 상극이라고. 요거 이제 익었나 안 익었나를 어떻게 보냐면은, 이게 다른 거 없어. 요거 딱 넣어보면 돼. 아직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조금 더 있어야 돼. 온도를, 치킨집에서는 온도계가 있거든. 그래, 딱 넣어가 이게 몇 도 몇 도 있는데, 아빠는 딱 눈으로 보면은, 아, 이거 된다. 딱 바로 보면 알아.
아직도 아니야. 아직도 아니야. 한 1분만 더 있어. 혜수야, 우째 알겠노?
예.
내가 우째 이걸 알겠노?
뭐,
해봤거든.
예.
배웠거든.
예.
그러니까 무조건 모르는 사람들은 있지.
예.
그 모르는 이유가 뭔 줄 아나?
안 해봤기 때문에.
관심도 없고 배우지도 않았고.
예. 예. 예.
우리 미미가 노래 잘하는 거 니 알지?
예.
매일 노래 연습하거든.
예.
매일 노래 연습하거든. 오동지가 유튜브 잘하지?
예.
목숨을 걸었거든, 가는.
예. 예.
손흥민 축구 잘하지?
예.
목숨 걸은 거야. 그리고 세계적인 셰프들도 놈들 잘 때 잠 안 자고 있지. 요리 연구하고 거기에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예.
딴 거 없어. 사업도 마찬가지고. 지금 촬영 중입니다. 아이고, 쏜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죠. 이제 한번 먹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리. 이거를 갖다가 젓가락을 가지고 잡아가 뭐, 그거는 아니고. 음식도 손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치킨 먹을 때 젓가락으로 먹으면 치킨 맛이 떨어져.
아, 손으로 뜯어야 맞습니다.
손으로 잡고 뜯어야
예.
미미야,
맛있지.
예.
옛날에 제주도에서 봤는데 니 기억 못 하겠네. 아, 너무 어릴 때라서 그지.
그래.
아, 유튜브를 보니까 완전 스타가 됐대.
지방방송 꺼져 있어. 이거 뭐 우리 유튜브 내가 지금 3년 차인데 첫 광고입니다. 남해 은빛 멸치.
아, 안 돼.
예. 그것도 뭐 그냥 잡은 게 아니고 죽방 멸치입니다, 이게. 남해 하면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죽방.
아,
아이고, 맛있겠네. 여기 지금 우리가 두 팩 넣었습니까?
예.
두 팩 같으면 남는다. 미미하고 내가 둘이는 한 팩이면 딱 맞거든요.
저도 먹고 싶어서요.
근데 이제 집에서는 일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일하면 안 됩니다.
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에서?
후라이팬에 이 사람아 기름 이거 5분의 1만 딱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굽듯이, 우리가 제사 지낼 때 산적 굽듯이, 그래 굽어야 돼요.
아, 예, 예. 아, 예, 예. 아, 야, 그럼, 아, 예, 예.
이거는 완전히 무슨 멸치 식당에 전문적으로 멸치 튀김하는 집에서 하는 거고,
예. 예, 예. 예. 집에서는 전 굽듯이.
그렇지, 전 굽듯이 있잖아.
예, 예.
딱 해가지고 그래야 돼.
음.
그래야 돼. 그리고 내 같으면은 일 안 한다고.
어쩌신?
내 같으면 이제 멸치 칼집을 딱 내가지고,
예.
멸치 칼집을 내가지고, 그, 간 있잖아.
예.
후추하고 내가 좋아하는 이제 소금 간하고 있지.
예.
살짝 있지. 한 30분 정도 재리 놨다가, 쉽게 말해가 우리 김치 담듯이.
예. 예, 예.
재리 놨다가 요리 딱 하면은 간장에 안 찍어 먹어도 간이 딱 맞지.
예, 예.
자, 자, 이제 그거 주세요. 이제 이게 필요한 거야. 이걸 비빌 때 이게 필요한 거야.
오, 멋있게 나온다.
아, 색깔 죽인다. 와, 우리 미미, 아이고, 뜨거워래.
노릇노릇하게.
자, 이제 저 대표님 저 불 좀 낮춰주세요. 꺼도 됩니다. 불 꺼 있어. 오케이, 꺼 있어, 꺼 있어. 꺼도 이 자체 온도가 있거든.
맛있겠다.
계속 끓는다. 소리도 안 들리고 좋지. 아우, 맛있겠네, 이거, 미미야. 야, 이거 저, 싱글들, 혼자 사는 사람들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는.
예.
술안주 죽이겠네, 이거. 응? 자,
예.
웃음이 너무 야합니다. 예. 옥순이 생각나네.
진짜 잘 튀기시는데.
어? 옥순이 생각이 나.
옥색이 더 예쁘는가 봐요.
아, 옥순이가 저래 웃었거든. 하.
아, 선생님 확실히 진짜 이 튀김도 틀리시네요. 예, 예.
아우, 아우, 한번 딸. 뜨겁다. 뜨겁다.
뼈는 좀 딱딱한가.
뼈까지 다 먹는 거다, 이거.
칼슘.
어떻나?
이거 정말 맛있어요. <laughs> 맛있네요.
삼촌이가 먹어봐.
예.
먹어봐. 진짜 먹어봐. 먹어봐.
어?
먹어봐. 어?
어?
예, 이거 맛있어.
야, 연기를 할 줄 모르네.
어?
좋습니다.
어?
이 끝나고 좀 더 튀겨가지고.
어? 네 아빠 안 줬는데 네가 뭐 먹잖아.
아니, 내가 이거 해준다 했잖아.
맛있어? 맛 없으면 내가 안 먹는데. 우리 미미가, 아우, 근데 튀김옷을 잘 입혔네. 간이 조금 돼 있네.
제가 치자물을, 예, 치자물하고 조금 조금 넣어갖고 조제해서 왔어요.
소금 조금 넣지. 좀 넣지.
예.
요거 이제 간장, 어? 국간장에다가 식초 조금, 그 다음에 통깨 조금 허치가. 식초를 넣을 때는 이제 참기름을 넣지 마세요. 내가 참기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식초하고 참기름 또 상극이라. 그래서 그때는 우리 와서 중국집에 가면은 만두 먹을 때 그 보면 식초하고 한다 아닙니까? 그때 통깨를 살짝 해주면은 통깨 딱 터지면서 고소한 맛이 있지. 뼈 다 먹는 게 이게 멸치야.
멸치만 튀기면 그리고 야채하고 이렇게 이게 같이 하면 맛있어.
난리야?
쑥갓 이런 거 같이 야채하고 같이.
자,
삶을까요?
따라. 이건 뭔데?
이거 양념장. 제가
양념장은 따로 주면 안 되지.
요거는 양념장이 없습니다. 무침은 집에 그냥 초장.
그런데 저거
예. 저거는 멸치 쌈밥용. 요거는 무침은 그냥 하나 더 요렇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를.
이거 좀 쳤으라.
예, 예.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예.
왜 찍는?